새벽 3시, 북한군 여군 김지현 하사는 잠에서 일어났습니다. 이 밤이 마지막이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배낭에는 물 한 병과 비스킷, 그리고 어머니 사진 한 장뿐이었습니다. 군복을 벗고 민간 옷을 입는 순간 그녀는 과거를 버렸습니다. 3개월 전 사상교육 중 옆에 앉은 여군이 쓰러졌습니다. 영양실조였습니다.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그 여군은 죽었습니다. 군인이 굶어 죽는 나라. 그날 지현은 결심했습니다. 새벽 3시 30분, 경비 교대까지 15분. 지현은 어둠 속으로 움직였습니다. 심장은 미친 듯 뛰었지만 몸은 훈련된 대로 움직였습니다. 첫 관문은 철조망이었습니다. 절단기로 철선을 끊었습니다. 쇳소리가 밤을 찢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피가 났습니다. 하지만 멈추지 않았습니다. 철조망을 넘는 순간 그녀는 더 이상 북한군이 아니었습니다. 돌아갈 길은 없었습니다. 지뢰밭 앞에 섰을 때 다리가 굳었습니다. 지뢰 매설 구역 표지판이 보였습니다. 한 발이 죽음이었습니다. 지현은 배를 땅에 붙였습니다. 포복을 시작했습니다. 30cm씩 흙과 풀을 살폈습니다. 손전등 불빛 아래 지뢰가 보였습니다. 조금만 옆으로 갔으면 그녀는 끝이었습니다. 식은땀이 등을 타고 흘렀습니다. 1시간, 2시간. 팔꿈치와 무릎은 피범벅이었습니다. 손은 얼어붙었습니다. 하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새벽 6시, 하늘이 밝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보이기 시작했다는 건 발각될 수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지현은 속도를 높였습니다. 마지막 표지를 넘었습니다. 그래도 끝이 아니었습니다. 오전 8시 15분, 남한 지피가 보였습니다. 두 손을 들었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귀순하러 왔습니다. 그 순간 지현은 무너졌습니다. 5시간의 포복, 죽음을 건 2km. 지금 그녀는 카페에서 일합니다. 사람들은 모릅니다. 그녀가 지뢰밭을 기어왔다는 걸. 그녀는 영웅이 아닙니다. 그저 살고 싶었던 사람입니다.